그제 거기 가셨을 때 옆에 과일 가게, 야채 가게 하나 있었죠.
예, 예.
근데 사장님 제가 갔던 시간이 11시 40분이었어요.
예, 예.
그때까지도 오픈을 안 하고 내 물건 내리고 있더라고요.
내가 예.
아니요. 거기 과일 가게가.
아, 그거야. 아, 그거.
손님들은 정말 재밌었던 게 뭐냐면 그 얼간 작가님 그분 유튜버인데 그 유튜버를 이렇게 보는데 그분이 그러는 거야.
예. 예, 예. 그 사람 뭐,
트럭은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데 저 과일 가게는 손님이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예. 예.
잠깐 거기 한 40분 정도 있는 동안에 거기 손님이 거의 안 들어가.
예.
그렇게 사람이 많이 다니는데 거기 갈 때마다 보면 장사 안 되죠.
예, 예. 예, 예.
장사 안 되잖아요.
낮에도 안 됩니다, 그거.
낮에도 안 되잖아요.
예, 예.
근데 왜 그럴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뭐냐면요.
예.
그 시간까지도 물건을 내리고 있어요. 11시 40분이 더 진열이 안 끝났어.
그래서 그런 겁니까?
딱 그거 하나만은 아니겠죠.
예.
근데 가장 기본적인 게 안 되는 거잖아요.
기본적인 것도 안 됩니다.
가장 기본이 그래도 손님들이 그렇게 싸게 파는 집이라면 빠르면 8시, 9시에 세팅이 완료돼야 되고 10시 이전에 세팅이 완료돼야지 물건을 팔아먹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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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까지도 12시까지도 물건을 내리고 있다면 오후 3시나 돼가지고 세팅이 마무리가 된다는 얘긴데
예.
팔 준비가 그때 완료된다는 얘긴데 무슨 장사를 하겠냐고요.
예.
제가 과일 가게 거기 장사할 때 어땠냐면요.
예.
하루 매출이 3천만 원이에요.
예. 예.
직원들이 몇 시에 나오냐면요. 6시 이전에 다 나와요.
이야. 새벽부터 장사를 하네, 아침부터.
뭐를 좋아하는 줄 아세요? 손님들이?
뭘, 예.
엄마들이 좋아하는 거는요. 부지런한 장사꾼들을 좋아해요.
부지런한 장사꾼은, 맞다, 그,
왜 좋아하냐면 사주고 싶거든요. 그런 집에 가서는.
예, 예.
젊은 애들이 6시가 됐는데 물건을 내리고 있고 그러면 엄마들이 다 알아요. 아빠 산책 나갔다가 들어왔는데 일하고 있고 그러면 그게 예뻐 보이는 거예요.
아, 예, 예.
그게 신뢰를 주는 거예요.
어,
장사꾼이라면 최소한 부지런해야 돼요. 무슨 장사를 하든지 간에 부지런해야 돼요.
아, 예, 예.
아니 그거 하나 때문에 잘 되고 안 되고는 아니죠.
아니지, 그렇죠.
그런데 그 기본조차, 아니 사장님 식당이 하나 잘 되는데 음식만 맛있으면 다 잘 돼요? 아니잖아요.
예, 예.
아니잖아요.
예,
음식만 맛있는 건 기본이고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식당이 잘 되기 위해서는 서비스도 좋아야 되고 청결해야 되고 깨끗해야 되고 정리정돈 잘 돼 있어야 되고, 예?
예. 예, 예.
요즘엔 식당 하면 주차공간도 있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가 모이지만 그 중에 뭐 하나가 중요하고 뭐 하나는 안 중요해요?
뭐, 예. 아니지.
주차장은 안 중요하고 뭐 서비스는 중요해요?
아니면,
사장님도 그런 생각을 가지면 안 돼요. 모든 게 다 중요한 거예요. 모든 게.
예.
장사는.
가게를 하든 뭐를 하든 트럭 장사를 하든 가장 기본은요, 부지런이에요.
예, 예.
부지런.
예, 예, 일찍.
아침에 장사 안 된다고 장사 뭐 거기는요 11시 넘어야 장사 됩니다.
예, 그러면 안 되지. <laughs>
그런 장사꾼한테 누가 물건을 사주겠어요.
예, 예.
장사가 안 되더라도 9시 10시에 가가지고 청소도 한번 해주고, 내가 비록 트럭 장사지만 청소도 해주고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안녕하세요 이모님, 아유 좋은 하루 되세요.
예. 예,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인사도 하고 내가 장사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죠.
예.
그러면 사람들이 나가다 외출하다 보면서도 아, 저 사람은 뭔가 달라.
예. 예.
신뢰를 주는 거 아니에요. 믿음을 주는 거 아니에요. 그 상품이 믿음을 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행위가, 행동이 그 사람한테 신뢰를 불러일으키게 하는 거죠.
예. 예.
손님들한테.
예, 예.
기업들이 왜 이미지 개선을 하기 위해서 봉사활동을 하고 왜 회사들이 그런 걸 하냐요. 기업의 이미지잖아요.
예, 예.
좋은 이미지를 갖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트럭 장사들도 좋은 이미지를 갖게 하기 위해서 일찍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예. 예.
아니 그렇게 장사하는데 장사가 잘 되면 그게 이상한 거죠. 아니 과일 가게 야채 가게가 11시 40분이 됐는데 물건이 내리고 있어. 내가 간 시간, 내가 그 자리를 떠난 시간이 12시 40분, 12시 40분 넘어서 그 정도 돼가지고 내가 갔단 말이에요.
예.
그때까지도 물건 내리고 있어. 세팅이 안 돼 있어.
예, 예.
무슨 장사가 되겠어요? 그런 가게가. 장사 안 되죠. 장사는요, 뭐는 중요하고 뭐는 중요하지 않다가 없는 거예요.
예, 예.
다 중요한 거예요.
다 중요하네.
이 모든 게 모여서 장사가 잘 되게 하는 거예요. 자동차에서 라이트는 중요하고 기름은 안 중요해요? 그럼 뭐 기름은 중요하고 헤드라이트는 안 중요해요? 아니잖아요. 다 중요하잖아요.
예.
뭐 하나 버릴 게 없잖아요. 자동차에서도.
예, 예.
사장님 자동차에서 바퀴 버릴만 해요?
<laughs>
안 중요해요? 그러면 기아는 안 중요해요?
중요하지. 중요합니다.
방향표시 등은 안 중요해요?
중요합니다.
방향표시가 없으면 사고 날 거 아니에요.
예, 예.
장사도 굴러가기 하기 위해서는 안 중요하고 중요한 건 없어요.
예. 예, 예.
다 중요한 거예요. 일찍 나가는 거, 청소하는 거, 인사 잘하는 거, 말 잘하는 거, 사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맛 보여주는 거, 뭐 하나 빠뜨릴 게 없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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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장사에서 뭘 빠뜨려요, 장사에서.
예.
그래서 사람들은 그래서 그런 생각을 버려요. 그래서 장사가 안 되나요? 늦게 나와서? 아니죠.
그건 아니지. 그 하는 요인이지.
기본이 안 돼 있으니까 다른 건 안 봐도 뻔히 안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백종원이 왜 골목식당 할 때 주방을 가겠어요?
예.
주방 깨끗하고 장사 잘 돼요? 아니에요.
예, 예.
그런 것들이 다 모여야 돼. 그 기본이 안 돼 있는데 뭔들 잘하겠어요.
예, 예.
주방에 정리정돈이 잘 돼 있어야 유통기한 확인이 가능하고, 유통기한이 확인이 가능해야 김치찌개를 끓여도 돼지고기에서 냄새가 안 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동선도 중요하다고 그러고 청소도 중요하다고 그러고, 아니 닥트에 기름 껴있다고 그게 음식맛하고 아니에요.
예,
그런데도 그게 중요한 이유는 그렇게 지저분하게 하는 사람은 뭔들 깨끗하게 하겠냐고요.
예, 예,
하나를 보면 옛날 어른들이 열을 한다고 그랬어요.
예, 예, 예.
그잖아요.
맞습니다.
제가 놀랬던 게 예전에 내가 고등학교 때 식당에서 배달 알바를 했거든요.
예, 예,
그 식당이 굉장히 잘 됐어요. 분식집인데 엄청 잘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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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분식집인데도. 이북분이, 북한분이 그 145 때 내려오셔가지고 여기서 그 하셨던 할아버지인데 거기서 배운 게 뭐였냐면요.
예, 예.
그 할아버지는 모든 분식점에서 모든 수저와 젓가락을 다 삶아요.
어, 예, 예, 예.
그걸 보고 야, 분식집인데 이렇게까지 해? 하는데 그 사장님이 하는 말이 그거야.
야,
야, 하나를 보면 열을 한다. 딱 그랬어요, 나한테.
야,
그 식당 갔는데 깨끗하지 않고 야, 수저에 얼룩 있고 그러면 누가 좋아하겠니?
예, 예,
수저가 그렇게 분식집 라면 먹는 집에서 수저를 닦아서 다 면포로, 수건도 아니야.
예, 예,
면포. 그 뭐냐, 한약 짤 때 하는 그 면포로 다 닦고, 사장님 수건으로 닦죠.
예, 예.
야, 더럽게 왜 수건으로 닦노?
음,
이북 사투리, 그분 이북 사투리 쓰면서 그 뻑하면 종갓나 새끼라고 그래요, 나한테.
예, 예.
종갓나 새끼 막 그러면서, 야, 수건을 그런 걸로 닦으면 손님이 봤을 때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냐.
조금,
저한테 그래요. 수건 닦는 거는 이렇게 수저 닦는 거는 이런 면포로 닦으라고.
예, 예.
그분이 저한테 정말 많은 가르침을 줬어요.
아, 예, 예, 예.
그리고 수저도 다 분식집에서 수저 그 집에다가 젓가락 집에다 다 넣어요.
예. 어, 어.
지금은 보면 식당 가보면 이렇게 딱 저거 돼 있죠. 통에다 모아놨죠.
모아놨어요. 예.
절대 안 그래요.
아, 예, 예, 예.
지저분해 보인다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래요.
예. 좀 그런 건 있대요, 보니까. 예.
얼마나 그분이 깔끔했는데요. 장사 그렇게 잘 돼요, 분식집이.
음,
한 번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손님이 밥을 먹고 배달을 간 라면 그릇에다가 담배재를 떨은 거예요.
예, 예.
담배재를 뜬 거예요. 그 할아버지 어땠을 것 같아요? 쫓아 올라갔어요, 그 집에. 이런 집은 물건 우리한테 안 시켜 먹어도 되는데 버르장머리를 고쳐줘야 된다고.
음,
어디 밥그릇에다가 재를 떠는 무식한 놈이 어딨냐고. 이런 놈은 평생 빌어먹는다고 그랬어요, 저한테. 제가 거기서 엄청 그 할아버지한테 엄청 많이 배웠어요.
아, 딱 행동 하나는 조심해야 되겠네.
장사는 그런 거예요.
예,
저한테 아, 장사를 누구한테 배우셨습니까? 장사는요, 모든 사람이 다 스승이에요.
예. 아,
그 가게를 봤을 때 왜 그 가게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지를 고민을 해봤어야 되는 거죠.
예, 예,
저 하나만 봐도 저 가게가 잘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예, 예, 예.
그 자리는 굉장히 비싼 가게 임대료를 내.
비싼, 잘 되는 자리지, 거기가. 예, 잘하면.
그 메인 상권 아니에요.
예, 예.
가게 규모도 커요. 그 정도면.
예, 예.
거의 20평 가깝게 되는 규모예요.
예, 예.
그런데도 메인 자리에서 장사를 못 해 먹어요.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런 집은. 그런 걸 장사하면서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음, 예, 예.
왜 저 집은 안 될까? 나는 이렇게 잘 되는데.
예,
하물며 그 트럭에서도 손님이 끊이질 않고 오는데, 나중에 그 영상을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끊이지 않고 손님이 오는 자리예요.
예, 예.
그런데 그 집은 장사가 안 돼.
예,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런 것쯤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예.
아유, 바보네 저거. 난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데 저 집은 안 되고. 그게 아니라 왜 그걸 보면서 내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음, 예, 예.
그게 거울이 되는 거죠.
예, 예.